채무자가 자신은 변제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할 때 만약 이걸 받는다면 단 삼 일 만에 채권 회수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돈 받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지금 전화합니다. 모두 다 받습니다.
눈에 보이는 채무자의 재산은 단 하나도 없고 채무자 또한 변제할 수 있는 형편이 아니니까 알아서 하라고 하면 정말 채권자분들 입장에서는 막막하기 짝이 없죠. 자, 하지만 그럴 때 무작정 채무자와 싸우는 것보다 생각을 조금만 달리 해본다면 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보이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채무자들도 여러 가지 경제활동을 하면서 받을 돈이 있는 경우가 정말 많겠죠. 그래서 채무자들이 나도 지금 돈이 들어올 곳이 있는데 받지 못해서 못 주고 있는 것이다. 돈이 들어오면 꼭 주겠다는 말을 가장 많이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채무자가 돈을 받을 상대방이 오히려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채무자보다 훨씬 더 돈을 받기 수월하다면 그 채권을 넘겨받아서 회수를 해버리면 되겠죠. 그렇다 보니 실제 추심 현장에서도 정말 많이 하는 것이 채무자를 갈아타는, 즉 채권 양도 양수 계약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채권 양도 양수 계약을 할 때 정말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사항들을 같이 알아보시죠. 그 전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방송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소멸시효 기간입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면 양수금의 소멸시효를 오 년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은행 등의 대출 기관이 채권을 매각하거나 다른 기관에 양도를 하는 경우 상사채권이기 때문에 상법상 소멸시효인 오 년이 적용되죠. 자, 하지만 일반 채권자 여러분들은 대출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소멸시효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양수금의 소멸시효 같은 경우는 별도로 정해진 것이 없다는 거죠. 채무자의 채권을 양도양수 받는 것은 채권자만 바뀌는 것일 뿐입니다. 즉, 양도양수 계약을 한다고 해서 새로운 소멸시효가 생겨나는 것이 아니고 원래 채권이 가지고 있던 성질에 따라 그 소멸시효 기간을 그대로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든다면 채무자가 가지고 있는 채권이 물품대금이나 공사대금 등의 채권이면 단기 소멸시효인 삼 년이 적용되는 것이고 일반 대여금인 경우라면 십 년의 소멸시효가 적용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채무자가 넘겨주는 채권을 잘 살펴보시고 소멸시효가 지났다면 당연히 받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만약 소멸시효가 얼마 남지 않은 경우라면 신속하게 지급명령이나 소송 등을 진행해서 소멸시효를 연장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소멸시효 연장의 의무는 채권을 넘겨받은 양수인, 즉 채권자 여러분들의 책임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제삼 채무자의 변제 여력이겠죠. 일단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채권자 여러분들은 채권을 받는 양수인, 그리고 채무자는 자신의 받을 채권을 넘겨주는 양도인, 그리고 해당 채권의 채무자를 제삼 채무자라고 지칭하겠습니다. 자, 채권을 양수받아서 추심을 하려고 하는데 제삼 채무자가 정말 쥐뿔도 없는, 즉 회수가 불가능한 상태라면 그냥 시간 낭비만 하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제삼 채무자의 정보는 누가 잘 알고 있을까요? 당연히 양도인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럼 양도인에게 제삼 채무자의 사업장 운영 여부 및 활동사항, 그리고 채무자가 다니고 있는 직장 정보 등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해야겠죠. 또한 제삼 채무자의 경제활동이나 가족관계 등 추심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정보를 입수하시길 바랍니다. 현실적으로 제삼 채무자는 채권자 여러분과 직접적인 관계가 없을 사람일 가능성이 아주 높겠죠. 그런 상황에서 제삼 채무자에 대한 채권 회수 여부를 판단하기란 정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추심 경험이 많은 전문가들에게 문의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저희 돈도 대표전화 일오구구에 이오구공으로 연락을 주시면 무료로 제삼 채무자의 상태를 점검하고 또 채권 회수의 가능성까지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는 이제 양도 양수 계약을 맺고 통지를 해야겠죠. 양도인과 양수인 두 사람이 합의를 하고 또 계약을 했다고 해서 효력이 발생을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당연히 제삼 채무자에게 통지를 해줘야 되겠죠. 예를 들어 통지를 해주지 않고 내가 양수를 받은 채권자라면서 느닷없이 제삼 채무자를 찾아가 돈을 달라고 하면 당연히 분쟁과 다툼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양도 양수 계약을 한 사실을 제삼 채무자가 모른다면 기존 채권자인 양도인에게 변제를 하는 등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채권 양도 양수 계약을 했으면 그 사실에 대해서 반드시 제삼 채무자에게 통지를 해야 될 뿐더러 그 통지를 제삼 채무자가 송달을 받아야만 효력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채권 양도 양수 계약서에는 채권의 종류와 금액, 그리고 양도인과 양수인의 정보, 또 지급기한 및 입금 계좌 등을 상세하게 기재를 하면 되겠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양도양수 계약서 및 통지서 양식은 돈도 홈페이지와 또 블로그를 통해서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이 채권 양도양수 계약서는 필히 특약사항을 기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채권을 양수받아서 추심을 했는데 채권자 여러분들이 제삼 채무자에게 회수를 못할 수도 있겠죠. 보통 일반적인 양도양수 계약은 병정적 양도양수 계약으로 봅니다. 쉽게 말해 제삼 채무자한테 추심을 실패하거나 또는 일부밖에 회수를 하지 못하면 채무자, 즉 채권을 양도한 사람에게 재차 추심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무 현장에서 보면 양도인들이 이런 말들을 하게 되죠.
아니, 나는 채권까지 넘겨주면서 내 할 도리를 다 했는데 이제 와서 나한테 무슨 돈을 또 달라는 말이냐. 그리고 당신이 추심을 못해서 회수를 못한 건데 왜 그 책임을 나한테 묻느냐며 오히려 원망을 한다는 겁니다. 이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라도 양도양수 계약서에는 반드시 특약사항을 기재해야 됩니다. 그럼 특약사항 첫 번째로 양수인이 위양도인의 채무자로부터 추심한 금액이 양도 금액에 미달하는 경우 그 부족액에 대해서는 양도인은 여전히 책임을 진다라는 조항을 삽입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특약사항 두 번째는 양도양수 계약의 통지는 양도인에게 통지 권한을 위임받은 양수인이 채무자에게 통지를 한다라는 조항을 꼭 삽입하십시오. 그런데 생각보다 이 두 번째 특약 조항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겁니다. 채무자들은 막상 채권자분들이 찾아오고 또 독촉을 하다 보니까 앞에서는 채권을 넘겨주겠다면서 말을 하죠. 그런데 그 상황이 조금만 지나면 채권을 넘겨주기 아깝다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 막상 계약서만 작성해둔 채 통지를 하지 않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한다는 거죠. 법적으로 볼 때 채권 양도 양수 계약의 통지는 원칙적으로 양도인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통지 권한을 위임받으면 양수인, 즉 채권자분들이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즉시 통지를 할 수 있게끔 꼭 특약사항에 넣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통지 및 송달에 따라 채권의 순위가 정해지게 됩니다. 우선 채권 양도 양수 계약을 통지할 때는 무조건 내용 증명 방식으로 발송을 하십시오. 내용 증명으로 발송을 하면 발송을 했다는 증명, 또 수령을 했다는 증명, 그리고 그 내용에 관한 증명을 동시에 할 수가 있겠죠. 제삼 채무자에게 양도양수 계약서가 도달하고 또 이의가 없으면 대항력이 생기게 됩니다. 흔한 예로 채무자, 즉 양도인 같은 경우는 채권자 여러분들 말고도 다른 수많은 채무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런 상황에서 다른 채권자들이 채무자가 받을 채권이 있다는 것을 알고 양수받은 채권에 대해서 압류를 한다고 해도 대항력, 즉 우선해서 여러분이 먼저 돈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양수를 받은 채권은 채권자 여러분의 채권으로 바뀐 것이기 때문에 채무자가 받을 대금에 대해서 다른 채권자가 압류를 한다고 해도 소용이 없다는 거죠. 다섯 번째는 제삼 채무자가 개인회생 등을 진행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양수받은 채권의 제삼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진행하면 대부분 변제받는 금액이 대폭적으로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회생 변제액 외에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원채무자인 양도인에게 청구가 가능하다는 거죠. 실제적으로 채권자인 양수인이 양도인에게 받아야 할 금액에 대해서는 어떠한 문제도 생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는 채무자의 이런 거짓말에는 절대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채무자가 받을 채권 중에 모든 것이 양도되는 것은 아닙니다. 즉, 양도가 안 되는 채권들이 있다는 거겠죠. 그 종류를 보면 근로자의 임금이나 퇴직금, 그리고 부양청구권이나 재해보상청구권, 또한 각종 연금에 대해서는 양도가 불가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채무자가 내가 나중에 보상금을 타는 것이 있는데 그걸 양도해 주겠다, 또는 한 달에 내가 연금으로 얼마씩 받는데 그걸 양도해 주겠다며 채권자를 안심시키는 경우가 있죠. 그런 상황에서 채권자분들이 약속을 미뤄주거나 또는 속아서 그런 채권을 양수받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만약 채무자들이 그런 말을 한다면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아채실 수가 있겠죠. 저도 그리고 수많은 추심 전문가분들도 채권 회수를 하기 위해 정말 활용을 많이 하는 것이 오늘 알려드린 채권 양도 양수 계약입니다. 자, 이걸 잘 활용한다면 정말 풀리지 않던 숙제를 한 번에 풀어낼 수도 있겠죠. 강한 사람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돈을 받는 추심이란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를 하지 않고 또 일어서서 그 방법과 해답을 찾아가는 일입니다. 이상 돈을 받게 도와주는 돈도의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